하늘 은하수 하얀 촛대에
대수나무 한 나무 토끼 한 마리
한 나무 한 마리 돛대도 아니 달고 삿대도 없이
롯데도 아니 달고 사때도 없이 가위도 잘도 간다 서쪽 나라로.
가위도 잘도 간다 서쪽 나라로. 2절은 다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은하수를 건너서. 은하수를 건너서 구름 나라로 구름 나라 지나서 어디로 가나. 멀리서 반짝반짝 빛을 잃은 곳 새별이
내란다 길을 찾아라.
길을 찾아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목당 조규성 선생님의 90세를 맞이하는 졸수년을 맞이해서 저희가 선생님의 건강과 또 행복을 기원하는 구공 콘서트 음악은 내 영혼의 안식처 진행을 담당한 시인 김치경입니다. 네, 조규성 선생님께서는 1928년에 일제강점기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세워진 지 10년째 되는 해에 그때 태어나셔서 유년 시절을 일제 암흑기로 이렇게 지내시다가 또 청년기에는 8.15 해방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8.15 해방을 맞이한 후 잠시 얼마 안 되어서 우리나라 민족 상잔의 비극 6.25 사변을 맞이하게 되지요. 그때에는 전쟁 참전 용사로서 3년 동안 또 몸을 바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5.16 군사정변을 거치고 또 산업화 혁명의 물결의 시작과 함께 1960년대, 70년대 아주 어려운 시기를 또 거치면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선생님께서 태어나신 그 시절부터 지금까지 그 시대의 흐름 자체는 우리 대한민국의 그 많은 아픔과 고통을 가슴에 간직하고 그 격동의 시대에서 그 극복한 우리 역사의 산 증인이라고 하실 수가 있으시죠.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 후배들에게 선생님께서는 아주 큰 가르침을 주시고도 남는, 또 우리가 당연히 존경해야 마땅한 귀하신 어르신이십니다. 선생님의 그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는 이 음악회는 한국 가곡을 사랑하는 우리 애호가님들과 또 우리 한국예술가곡 연주회원의 그 주관으로 인해서 오늘 이 음악회가 이루어지는데요. 구공 콘서트입니다. 이 구공 콘서트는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너무나도 귀하고 소중한 콘서트이지요. 오늘 연주되어지는 곡들이 많은데요. 제1부의 감상곡들을 연주하기 이전에 오늘 이 자리에 특별하신 손님이 한 분 오셨습니다. 중앙대학교 학장님이시면서 또 문학 박사이신 박경하 교수님께서 나오셔서 우리 선생님의 건강을 기원하는 또 감사의 인사를 드리는 간단한 축사가 먼저 있겠습니다. 우리 박경하 교수님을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우리 목당 조근정 선생님의 산수 80 기념 공연 때도 와서도 제가 축사를 했는데요. 굉장히 시간이 빨리 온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를 많이 써왔는데 간단히 하라고 자꾸 요청을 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목당 조근정 선생님의 진짜 졸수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12년 동안 거의 매주 만났습니다. 수업이 매주 수요일 오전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 형제보다도 더 가까이 지냈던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사실 이 90이란 이 숫자는 감히 넘기 어렵죠. 우리 전통문화반에 한 7, 80분의 선생님 계십니다만은 80대는 많아요. 그 반에서 70은 나이도 아니에요. 80쯤 되셔야 이제 대접받는데 80은 많은데 90은 그래도 딱 두 분 계셔요. <laughs> 근데 이제 제가 그래서 어떻게 선생님이 이렇게 건강하고 아주 평란한 모습으로 지낼 수 있을까, 그 성격적 특성을 제가 생각을 해봤더니 첫째, 호기심이 많으셔요. 그래서 우리 반에서 질문을 가장 열심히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제가 나이가 어리니까 잘 모르는 부분도 많고 또 일제시대를 살아서 일본 말도 잘 하시고, 그래서 제가 도리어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선생님한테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떻게 겸손한지요. 젊은 사람한테도 상당히 그 자신을 낮추고 하시는 바로 이제 그런 모습들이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이 대부분 다 이제 연하신데 그런 겸손의 그 정의, 이런 모임을 단단하게 만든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아주 긍정적 사고를 하시는 분이죠. 모든 매사의 일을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고, 제가 뭐 어디 무슨 공연이 있다, 무슨 모임이 있다 그러면 저한테 끝나고 나서 막 물어봐요. 가시겠다고. 이런 세 가지, 호기심, 겸손, 긍정적, 이런 자세가 아마 오늘의 그 졸수를 맞이하게 되지 않았는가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우리 반의 그 총무님이 살짝 요즘 저한테 귀뜸하시는 게, 조 회장님이 요즘 쉽게 화를 잘 내십니다. 그러셔요. 그래서 그거는 아마 연세가 있으셔서 그러시다고 생각됩니다만은, 이제 그 긍정적 이런 마인드로 이제 잘 극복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심각해서 하는 말이 아니에요. 이 말에 웃으셔야 되는데 안 웃으셔가지고 싱겁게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90대신 분한테 백수하십시오 하면 이게 칭찬이 아닙니다. 나보고 10년만 이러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쓰는 말이 있습니다. 천수라는 말이. 이 천수는 숫자로 천이 아니고 하늘 천입니다. 하늘이 주신 만큼 사시란 뜻입니다. 목당 조규성 회장님, 항상 지금과 같은 모습으로 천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사를 해주신 박경하 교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7곡이기 때문에 각 연주곡의 설명을 일일이 드릴 수 없음을 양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여러분 갖고 계시는 프로그램상의 첫 번째 순서가 테너 김명관님의 단오날로 되어 있는데요. 이 단오날의 연주곡은 제2부의 세 번째 순서에서 감상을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테너 심상국님께서 연주하시는 그 노래의 제목이 구순에 바치는 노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원래 그 노래의 원 제목은 칠순에 바치는 노래입니다. 그런데 오늘 구순이기 때문에 구순에 바치는 노래 이렇게 표기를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첫 곡의 연주자는 첫 번째 순서로 소프라노 김조자님의 김현준 씨 김현준곡 청산에 살리라를 시작으로 해서 1부의 마지막 곡이 프로그램상에 지나간 세월로 되어 있는데요. 1부의 마지막 곡은 홍관수 시 임채일곡 호수까지 연속하여 감상하시겠습니다. 우리 연주자님들은 이쪽에서 나오셔서 연주를 하시고 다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연주자님들 한 분 한 분 나오실 때마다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소프라노 김조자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